나의 사랑하는 아이야. 고단한 하루 삶에 지친 내 어깨 위로 팔을 두르던 나의 목소리가 들리니? 촉촉히 젖은 너의 눈동자를 나의 두 손으로 감싸며 말하던 내 목소리가 들리니? 너의 안타까움과 한숨 속에 그리고 너의 웃음 속에 난 항상 너에게 말을 건단다. 나의 사랑하는 아이야. 지금 이 순간, 나의 목소리가 들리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가 있나요? 우리는 종종 이 질문을 해 보지만, 우리 내면의 소리를 하나님의 음성이라고 착각하는 것은 아닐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기 위해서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수많은 걱정과 마음의 소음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음성에 집중하려면 훈련이 필요하지요. 4순절 둘째 주 영적 훈련은 경청 기도입니다. 모든 일을 스스로 결정하려는 습관에서 벗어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도록 기다리는 것입니다. 이번 주에는 함께 경청 기도 훈련을 해 볼까요? 첫째, 연습을 위해 하루 15분에서 20분을 따로 구별하세요. 처음 5분 동안은 깊게 숨을 내쉬고 가만히 기다립니다. 그리고 하나님 어떤 말씀을 하고 싶으세요? 라고 여쭤보세요. 떠오르는 생각이 있다면 하나님 이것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세요? 라고 여쭤보세요. 주위가 흐트러지더라도 걱정하지 말고 다시 하나님께 집중하세요. 명확한 단어나 메시지를 듣지 못한다 하더라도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시간으로 만족하세요. 둘째, 아직 침묵하는 것이 어렵다면 경배와 찬양 음악을 들어보세요. 어떤 가사가 마음에 와 닿나요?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찬양을 통해 어떤 말씀을 하고 싶으신지 여쭤보세요. 셋째, 또 다른 방법은 말씀 묵상입니다. 말씀을 읽고 눈에 띄는 단어나 문장이 있는지 살펴보세요. 하나님께 성경을 통해 말씀해 달라고 기도하세요. 넷째, 마지막으로 다른 사람의 말과 행동을 경청하는 연습을 하세요. 다른 사람과 대화할 때 상대방의 말을 끊지 않고 끝까지 하고 싶은 이야기를 할수 있도록 기다리세요. 이번 한주 동안 소개해 드린 네 가지 듣기 훈련을 해 보시고 무엇을 배웠는지 생각해 보세요. 빌립보 교회 사순절 영적 훈련 두 번째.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경청 기도 훈련을 함께 해 볼까요?